맞아요.
저 하트를 지금 막 날려주고 너무너무 귀여운데 가시기 전에 꼭 기념사진 꼭 찍고 가세요, 여러분. <laughs> 어머머, <laughs> 귀여워.
네, 그리고 오늘 또 저희 팬분들, 나비분들도 너무 많이 와주셔서 저희가 무대하는 내내 신나게 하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맛있는 거 드셨나요? 네! 지금 딱 점심과 저녁 중간 시간인데 저희 VIVIZ 무대 보시면서 힘 받으시고 저녁도 꼭 맛있는 거 챙겨 드세요.
네, 이제 그러면 저희가 두 곡이 남았는데요. 아쉽죠? 아쉽다는 표현을 어떻게 하죠? 맞아요. 일단 저희가 오늘 약간 조금 핫하게 룩을 입고 왔잖아요.
굉장히 시원해요.
네.
맞아요. 청 여름답게.
맞아요. 그렇지만 저희는 이제 뜨거운 노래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는 저희 수록곡 Love Love Love를 일단 많이 해주시고 많이 즐겨주세요.
네.